막걸리를 담그는 날입니다. 이거는 호떡만 한데 사이즈가 두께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제주도에서 구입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구미가 이렇게 먹었습니다. 살아있다는 증거죠. 첨가제에 들어간 음식은 벌레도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바구미가 있습니다. 막걸리를 담으려고 합니다. 보리쌀과 쌀을 섞어서 밥을 지어 놓은 것입니다. 요거는 요 누룩을 세 개를 물에 이렇게 촉촉하게 만든 다음에 잘게 부숴 놓은 것입니다. 항아리에다가 좀 담겠습니다. 항아리는 뜨거운 물을, 뜨거운 물을 펄펄 끓는 물을 부어서 소독한 건데, 그게 소독이 얼마나 잘 되었는지 저는 몰라요. 자, 여기다가 물을 부어 보겠습니다. 뭐든지 발효를 시킬 때에는 제가 약손물을 떠다가 하고 있습니다. 물을 잠길 정도만 부었습니다. 발효되는 과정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가스가 발생하잖아요. 그 가스가 밖으로 새어나질 못해서 술 맛이라기보다 막걸리 맛이 썼습니다. 써요. 그래서 이게 공기도 순환이 돼야 되고 잘 젖어줘야 되고, 겨울이라 자, 온도를 위해서 덮어주겠습니다. 뽀글뽀글 올라오네요. 젖어주겠습니다. 술 냄새가 제법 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항아리에 있는 것 좀 볼게요. 비트 말린 거를 요만큼 조금만 넣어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색깔이 우러날지, 느낌은 예쁘게 우러날 것 같은데 색깔을 기대해 봅니다. 색깔이 어떤 색깔이 될지. 아우, 독해. 독한 맛만 있습니다. 뽀글뽀글 올라오네요. 음, 비트를 넣어서 색깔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걸러 보겠습니다. 자, 보리 막걸리를 거를 것입니다. 비트를 넣어서 색깔이 좀 빨가네요. 자, 찌개미가 좀 많이 나왔죠? 이거는 커피 퇴비 만들 때 사용하기 위해서 더 이상 물을 붓지 않을 거예요. 막걸리 잔에다가 맛 좀 보겠습니다. 조금 쓰기는 한데 그런대로 맛은 나쁘지 않네요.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마음을 바꾸겠습니다. 자, 걸렀던 막걸리를 다시 항아리에 넣고 숙성을 조금 더 시켜 보겠습니다. 근데 항아리 소독 안 했는데 괜찮을까요?
사실 발효되는 과정에서 좀 많이 쓰고 맛이 없었는데 막상 걸르고 보니까 맛이 있네요. 찌개미를 퇴비로 쓸까 하다가 한 번 더 물을 붓고 걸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먹을만 합니다. 보자기에다가 넣고 짜야 되나 그냥 쉽게 요 정도 양이면 맨 처음에 시작할 때보다 조금 더 많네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원액이 아니고 그래도 굉장히 탑집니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이러다 취하는 거 아니야? 약간 쌉싸름하면서 먹을만 합니다. 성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리 막걸리를 해보았습니다. 밀봉하고 베란다, 요새는 겨울이니까 베란다에다가 숙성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거른 막걸리 오늘은 시음회가 있겠습니다. 자, 영감님 한번 맛 좀 봐서 평가 좀 해주세요.
색깔이 이쁘다. 아니야, 응?
이쁘죠? 크게 얘기하세요.
색깔이 이뻐.
네, 감사합니다. 이게 비트로 만든 것입니다. 막걸리 시음회가 있는 날입니다.
맛있네.
맛있어요?
새콤 새콤.
아, 네. 많이 새콤하지는 않지요. 그냥 적당히 새콤합니다.
깔끔해.
깔끔하죠? 조금 더 크게 얘기해 주실래요?
깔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약간 쌉싸름하면서 먹을만 합니다. 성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리 막걸리를 해보았습니다.